스톰 테라피로 얼굴 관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얼굴 관리할 때는요, 림프 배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걸 액와에다 대고 먼저 림프 배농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액와를 이렇게 풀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터미누스 쪽, 이때는 힘을 주지 마시고 가볍게 손으로 뼈를 감싸듯이 안아주시면서 기계를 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고개를 약간 젖히신 다음에 흉쇄 유돌근 쪽에서 머리에서부터 터미누스 쪽으로 림프 배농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즘에 성형관리가 많이 유행이지요. 얼굴 성형 축소가 가능한 스톰 테라피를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나서 림프 배농이 되면은 벌써 얼굴이 달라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턱선에서, 턱선에서 이때도 반드시 기계를 손으로 약간 잡아주시듯이 해주시면 훨씬 더 느낌이 좋습니다. 그래서 귀 밑으로 보내주시면은 V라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입꼬리에서 귀 중앙으로 이걸 세 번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코끝에서 광고를 따라서 귀끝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눈 주위는 피해서 눈 주위 밑에서 가볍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관자놀이에서 돌려주시고요. 이때 머리까지 헤드라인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눈썹 앞 부위는 손으로 반드시 눈에 다치지 않게끔 손으로 막아주시고 위로 이마 위쪽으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볼 처짐을 방지하기 위해서는요, 광고를 약간 지그시 지압을 해주시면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